아, 역시 서브는 잘 봐. 좋아! 서브 좋다. 서브 좋다. 좀 몸 풀리면 힘들겠네.
자, 이금범님, 최원배님 나오세요.
백핸드.
이금범, 최원배, 이금범, 최원배. 최원배, 최원배, 13타. 정선동 허승용님 오세요.
잘한다!
자, 다음에 김옥란 원동섭입니다. 김옥란 원동섭 오세요. 김옥란 원동섭, 원동섭. 다음에 이민배 최희규님 들어갈게요.
틀렸어.
박준호 12타. 홍성님 들어갑니다.
아, 네트 부정했다. 어, 큰일 날 뻔했네. 응, 응. 와, 아, 저 볼 풀리면. 반 서브 없나? 와, 여기 들어갔네. 그렇지, 그런 걸 푸네, 오히려. 뜬공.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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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그치?
박준영, 주영천,
아니, 저거, 저런 거.
김문선, 최상중님 들어갑니다.
아우!
자, 남자 단식 4호부 32강 진출하신 분들 선수대기석으로 나와주세요.
먼저 걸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남자 단식 4호부 김건한 탁구 구태영, TOT 김대현, 레전드 TC 이원희, 영정탁구 이강은, 남양연구소 김성모, 동탁케이 김반석, 최주현, 김건한 탁구 박인건, 김건한 탁구 김주명, 남영탁구 정인성.
아, 저기 너무 어려워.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쪽 네트가 좋다.
14타.
엣지, 엣지, 엣지. 엣지, 엣지.
TOT 김대현, TOT 김대현. 자, 101번 영정탁구 이강은, 영정탁구 이강은
아!
102번입니다. 예, 103번
그렇지!
김건한 탁구의 서동수, 탁구 최승권, 최승권님, 최승권.
그렇지!
예, 앉아 계세요.
실타기.
그렇지.
박형성, 동탄K 김경수, 우정탁구 고남규. 실타기요?
아,
김건한 탁구 김정실, 김정실, 기아화성의 최규현, 김건한 탁구 박인건, 나도 먹네.
안 돼.
김건한 탁구 김주명, 남영탁구 정인성, 정인성. 자, 대기 금방 들어가요. 멀리 가지 마세요.
왜?
동탄K 박형성, 동탄K 김경수.
그렇지. 좋아. 그렇지.
김건한 탁구 김정실.
좋아. 움직여, 움직여.
자, 남자 4부 32강.
아까비, 아까비. 잘 쳤어.